뽐뽐뽐뽐 알콩달콩.
안녕하세요, 뽐뽐뽐 뽀미입니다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네, 오늘은 클랜징 하는 법을 공개해드리려고 해요. 사실 저도 그렇게 피부가 막 엄청 좋은 편은 아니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사실 제가 이렇게 클렌징하는 법을 소개하는 것도 살짝 쑥스럽긴 한데, 제가 한 4년, 3, 4년 전에는 정말로 제 입으로 나 피부 너무 좋아라고 할 정도로 피부가 굉장히 뭐 하나 좁쌀 여드름 단 1도 없을 만큼 피부가 좋았었는데, 제가 다이어트를 너무 무리하게 하는 바람에 아토피라는 피부병이 생겼었어요. 네, 그래서 한동안 굉장히 피부가 예민했을 때 제가 또 유튜브를 사랑하는 만큼 유튜브를 막 엄청 찾아봤습니다. 예민한 피부에 좋은 클렌징하는 법에 대한 영상들을 많이 찾아봐서 여러 가지를 해본 것 중에서 이 방법이 전 너무 잘 맞는 거예요. 제가 한 이 방법을 2년, 1년 넘게 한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여러분한테 소개해드리려고 이 유튜버분을 찾으려다가 네, 못 찾았어요, 여러분. 완전 똑같은 제품과 완전 똑같지는 하진 않고요. 물론 여러분들 제가 소개해드린 이 방법은 여러분들 모두에게 맞는 클렌징 방법이 아닐 수도 있으니까 그 점은 유의해주세요. 우선 제가 오늘 스케줄을 갔다 와서 굉장히 좀 진한 메이크업이 돼 있어요. 이건 제 방법이니까 여러분 따라하시면 안 돼요. 속눈썹 원래 이렇게 떼면 안 되는 거 알죠? 솜으로 이제 아이 리무버 할 때 같이 떼라고 하시는데 사실 그게 맞아요. 근데 전 뭐 별 차이 안 느껴지더라고요. 그냥 이렇게 살살만 빼면 살살만. 살살. 네, 우선 첫 번째! 저는 클렌징 워터가 아니라 여러분들 집에서 사용하시는 기초 제품 때 사용하시는 스킨 아무거나 괜찮아요. 바로 저는 이 제품을 사용하고 있는데요. 굉장히 크죠? 네, 저는 일부러 큰 걸 샀어요. 왜냐면 제가 지우는 방법을 보면은 아, 왜 큰 게 필요한지 알겠다라고 하실 수도 있거든요. 이런 작은 데다가 담아서 편하게 쓸 수 있게 이렇게 덜어줬습니다. 클렌징 워터와 스킨에는 같은 성분이 들어있대요. 그래서 충분히 지워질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우선 뿌려줍니다. 뿌려준 다음에 갑자기 생각이 안 나요. 그런 거 알죠? 그냥 안녕이라는 단어 항상 쓰는 단어인데 생각 안 나. 아, 솜. <laughs> 저 굉장히 지금 바보 같았죠? <laughs> 네, 이 솜으로 정말 저자극, 자극이 가지 않도록 그냥 살짝 살짝 문질러줍니다. 눈도 그냥 같이 해줘요. 살살.
아, 너무 더럽나? 좀 안 묻어 나올 때까지 한 4-5번은 아마 할 거예요, 이렇게. 네, 이제 조금씩 안 묻어 나오기 시작합니다. 이제 아이 리무버로 살짝 얹어주세요. 이미 토너로 몇 번 닦아줬기 때문에 솔직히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을 거예요. 눈을 지우는 동안 얼굴을 건조하게 놔두면 안 되거든요. 그냥 계속 뿌려줘야 돼요. 여러분 다 지웠어요. 이렇게 한 다음에 마지막으로 한 번만 뿌려주고 한 번만 더 싹 정리해줍니다. 그냥. 네, 화장실 가서 이제 제대로 된 클렌징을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화장실에 가보겠습니다. 뿅! 자, 우선 첫 번째 오일을 두 번 정도 짜줍니다. 두 번 짰어요. 그 다음 정말 살살 첫 번째 1차 세안이어서 근데 저는 그렇게 꼼꼼히 안 해요. 그냥 대충 한 다음에 따뜻한 물로 네, 우선 이 젤을 그냥 정말 조금 보이시나요? 이 정도만 짜서 힘들어. 귀찮아서 어떻게 해? <laughs> 무릎 꿇고 하고 있는 거 알죠? 어떻게 해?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전혀 안 귀찮아요. 그냥 한 30초만 이렇게 한 다음에 네, 아무튼 다시 방으로 가보도록 하죠. 네, 여러분 도착했습니다. 이제 정말 윤보미로 돌아왔네요. 자, 우선 아직 물기 제거를 안 했어요. 그 이유는 네, 아까 그 토너를 이제 솜에다가 앞심없게 뿌려준 다음에 한번 쓱 닦아주세요. 로션은 그냥 여러분 모르겠어요. 전 제로이드 써요. 저 아토피 때문에 이제 한의원에서 산 건데 여러분들한테 다 맞는 건 아니니까 네, 다 따라 쓰시면 안 됩니다. 제 친구는 제로이드 거 쓰고서 뭐가 막 났대요. 근데 제로이드 자체가 약간 정말 순해가지고 네, 두 번째는 제로이드 인텐시브 크림 MD. 로션 다음에 크림으로 한 번 더.
오, 지금 피부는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 이거는 저는 이제 아토피 때문에 바르는 약이어서. 여러분, 정말 중요한 거 뭔 줄 알아요? 피부과에서 주는 스테로이드제 함부로 절대 바르지 마세요. 네, 제가 정말 그것 때문에 피부가 망가졌어요. 진짜로 그것 때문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. 저는 아까 방금 발랐던 게 엘리델이라는 건데 이게 스테로이드제 대용으로 쓰는 거래요. 이거는 전혀 피부에 문제가 없고요. 네, 그래서 쓰고 있습니다. 정말 마지막, 전 이거 꼭 있어야 돼요. 이 이름이 써져 있어서. 근데 이게 어떤 오일인지는 알려드릴 수가 없는 게 한의원 오일이에요. <laughs> 한 두 방울 정도 짠 다음에 손에 이렇게 해요. 됐다, 됐다. 이거 방구가 아니라 이 소리, 이 소리. <laughs> 그 다음 이제 진짜 마지막 바셀린. 바세린 짱이죠, 여러분. 바세린 그냥 두껍게. 근데 이렇게 막 바르고 자면은 찝찝해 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을 텐데 각자만의 스타일이니까 꼭 이렇게 안 하셔도 되고요. 근데 저는 이 방법을 사용해서 피부가 굉장히 많이 나아졌어요. 네. 특히 제가 오늘 얘기해드리고 싶은 건 따로 클렌징 워터나 그런 걸 살 필요 없이 집에서 쓰는 토너나 스킨으로 클렌징 워터를 대신해서 쓰는 게 더 효과적이고 피부 진정에 도움이 된다는 걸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입술만 발라도 될까요, 여러분? 이제 좀 사람 같네. <laughs> 오랜만에 시간이 조금 나가지고 친구들이랑 같이 커피 한잔 마시러 나가려고 합니다. 네, 여러분들 오늘 제가 알려드린 클렌징 비법으로 조금이나마 피부가 좋아지셨으면 좋겠고요. 각자에게 맞는 클렌징과 기초 방법이 있는 거니까 꼭 제 기초 방법과 클렌징 방법을 따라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영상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. 지금까지 뽐뽐뽐 뽀미였습니다. 막 보면 이런 거 하던데 이런 거 막는 거. <laughs> 안녕. <laughs> 안녕.